에, 원칙적으로 볼 때는 이 해피하우스는 전천후가 돼야 돼요. 같이 합시다. 삼백육십오 일. 누구를 중심해서? 나를 중심해서. 그래서 나를 중심해서 우리 가정이, 그래서, 어, 우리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돼야 되고, 큰 가정은 혜성교회인 줄 믿습니다. 작은 교회, 작은 가정, 우리 가정이 돼야 되고, 그래서 이 말씀으로 선택을 했는데, 에, 또 길게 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전에 한번 말씀을 증거했던 부분에 조금 뒷부분을 하면서 말씀을 결론 지으려고 해요. 다 같이 인사 나눠볼까요? 주님 때문에 정말로 신바람 납니다. 혹시 인상 쓰고 계신 분 없나요? <laughs> 예. 주님 때문에 정말로 신바람 납니다. 자, 이번에는 칭찬 한번 하셔야 돼요. 어떻게? 아, 참 행복해 보이시네요. 짱이에요. 시작. 자, 손가락 표시하면서 짱이에요. 자, 뒤에도 쳐다보면서 짱이에요. 예. 아, 예수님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 그리고 아니, 우리 성도님 뵈니까 진짜 예수님 때문에 신바람 나시네요. 짱이에요. <laughs> 예, 우리 주위에 예, 참으로 복음이 필요한 분들이 많아요. 어, 이번에 계시록 세미나를 어, 인도하는 그 사역회에서 어, 간사님 한 분이, 예, 목사님, 어, 이 말바우 쪽에 그 이십사 시 해장국집에 거기를 소개해 주면서 아, 여기 가서 아, 복음을 전해주시고 예수님 잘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갔어요. 갔더니 여호와 증인도 갔었고, 예? 안상원 증인에도 갔었고, 왜 갔는가? 진리가 무엇인가 알고 싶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지금 진행형인가를 살펴봤더니 끊은 지 한 이, 삼 년은 됐다는 거예요. 끊은 지 이, 삼 년은 됐는데, 예, 중요한 것은 지금도 진리를 갈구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봤어요. 아, 이제 밤에, 예, 이렇게 파트를 맡아서 일을 하고 있는 분인데, 예, 이제 그, 물론 사업주, 사업주 부인이죠. 사업주 부인인데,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설명했더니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오늘 이렇게 분명히 나와, 나왔으면 벌써 행복이 출발인데 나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우리 삼 대 교구 상황하고 비슷한 그 느낌이 들었어요. 삼 대 교구는 평상시에 열매를 계속 많이 맺어왔어요. 그죠? 이제 한 달락 아주 많은 주위의 식구들이 열매를 맺은 상황에서, 아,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아, 이제 평상시에 우리 귀빈 베스트를 삼백 명을 세워보자. 몇 명이요?
목표로 세우고 열매 맺은 그 다음에 계속 노력해서 평상시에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어보자. 그래 출발을 했는데 오늘 못 오신 분이 다음 주에 올 수 있어요. 믿습니까? 예. 한 달 정도 지날 때까지 오면 선물 준대요. 진짜 데려오실래요? <laughs> 저도 시도하고 여러분도 시도하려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지금 어, 삼 대는 그렇게 목표를 세우고 나가요. 예, 이제는 그 기간에만 열매 맺는 것은 벌써 열매 많이 맺었다 이거예요. 벌써 우리 주위에는 거의 믿을 사람 믿었는데 이제 새로 시작해야 되겠다는 분위기가 삼 대더라는 얘기죠. 보니까 중요한 것은 계속 개척을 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누구 때문에 행복하다? 그렇습니다. 계속 예수님 때문에 신바람 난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바로 그 부분의 지혜를 오늘 본문은 제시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 일 번서부터 한번 육 번까지 쭉 자막 비춰줘 보세요. 일 번 같이 합시다. 기쁘고 즐겁게 사세요. 이 번, 삼 번 계속 읽으세요. 딱 보는 순간 여러분 큰일 났다 싶죠? 아니, 육 단락을 어떻게 하시려고. 예, 앞에 한 거는 좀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칠 절에 보니까 기쁘고 즐겁게 살라 같이 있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먼저 음식을 먹는 것마저 기쁘고 행복하게 먹어라. 음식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기쁘고 즐겁게 먹고 마시면서 누리는 삶은 결코 잘못된 삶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은 그런 삶을 기뻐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물을 마시더라도 기도하시면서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 중에 하나가 음식 주신 겁니다. 음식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결국 음식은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혹시 입맛을 잃었다면은 입맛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가끔 회개의 표시로 금식 기도도 할 필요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잘 맛있게 먹는 것을 기뻐하신다. 예. 자, 어머니가 자녀가 맛있게 먹으면 기뻐하듯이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마시고 맛있게 기쁘고 즐겁게 먹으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차피 사는 인생, 우리 혜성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 때문에 잘 먹고 마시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울러서 그것이 먹고 마시는 걸로 이 본문은 끝나지 않아요. 바로 너는 삶이 기쁘고 즐거워야 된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그랬어요. 양약은 치유를 말합니다. 양약은 뭐를 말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항상 주님 때문에 성령 안에 즐거우면 보약을 계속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즐거운 마음은 좋은 치료제가 된다는 겁니다. 현대인의 질병은 거의 정신적으로 긴장하고 고민할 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근심 걱정은 병의 원인이 되고 즐거움은 치료제가 되죠. 그러면 기쁘고 즐거운 생활을 하려면 일 번 먼저 항상 어떤 믿음이요? 긍정적인 믿음입니다. 자, 바울 사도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다음이라 할 정도로 너무너무나 고생을 했지만 누구 때문에 행복했어요? 상황적으로는 너무너무나 고생하는 것 같았지만 주님 주신 은혜로 기쁘고 즐거웠어요. 아울러서 절대 긍정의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자, 같이 합시다. 하나님이 반드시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자, 서로 쳐다보면서 응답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웃음이 또한 풍성해야 됩니다. 웃음 십계명이 있다 그래요. 일 번 보니까 첫 번째로 크게 웃어라. 어떻게 웃어라? 네, 크게 웃는 웃음은 최고의 운동법이고 매일 일 분 동안 웃으면 팔 일 더 오래 산다 그래요. 크게 웃을수록 더 큰 자신감을 만들어준다 그래요. 두 번째로 어떻게 웃어라? 병이 무서워서 도망간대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이걸 알고 그냥 이것 때문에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이 말씀 명령에 아멘하고 웃읍시다. 예, 왜? 주님께서는 항상 기뻐하라 했으니까. 세 번째로 일어나자마자 웃어라 그랬어요. 여러분, 아침에 첫 번째 웃는 웃음이 보약 중에 보약이래요. 그러면 삼 배가 건강하게 되고 보약 열 첩보다 낫다. 여러분, 또 말씀보다 이거에 또 은혜 받으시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번째로 시간을 정해놓고 웃어라. 뭐요? 같이 합시다. 병원과는 영원히 빠이빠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시간을 정해놓고 웃어라. 다섯 번째로 어떻게 웃어라? 여러분, 마음까지 웃으라는 기독교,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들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마음 표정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즐거운 생각을 하며 웃어라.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제 목소리는 근데 아멘이 안 나오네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웃으십시오. 또한 일곱 번째로 함께 웃으라 그랬어요. 혼자 웃는 것보다 서른세 배 이상 효과가 좋다. 예? 여덟 번째로 힘들 때 더 웃어라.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요? 주님 바라보고. 아홉 번째, 한 번 웃고 또 웃어라. 웃지 않고 하루를 보낸 사람은 그날을 낭비한 것과 마찬가지라. 자, 우리 훈련 한번 해봅시다. 한번 앞과 뒤에 분 쳐다보면서 활짝 웃으면서 웃고 삽시다.
훈련이 안 돼가지고 인상을 찌푸리, <laughs> 웃는데도 인상 찌푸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열 번째로 꿈을 이뤘을 때 상상하고 상상하며 웃어라. 역시 믿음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이렇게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중요한 비결은 뭐냐면 성령님과 동행할 때. 시편 십육 장 팔 절 구 절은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다 같이 해봅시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세요. 자꾸 자꾸 성령님과 대화하며 성령 안에 여러분 기뻐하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팔 절에 외모도 잘 가꾸라는 겁니다. 외모도 잘 가꾸라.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그랬습니다. 아, 내 머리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하라. 향기름은 감람나무 열매에서 채취한 식물성 기름으로서 당시 축제할 때 머리에 발랐어요. 이 말씀은 외모를 잘 가꾸면서 넘치는 기쁨을 가지고 살라는 말씀이에요. 자, 사람을 평가할 때 외모로 평가하지 않고 중심을 봐야 되지만 자신이 최선의 외모를 보여줌으로 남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은 결코 잘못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 오늘도 제가 단정하게 입고 나오니까 은혜가 되죠? 예? 그러면 제가 이렇게 나오면 좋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하고 할렐루야 마음이 잘한다. <laughs> 여러분, 주님 안에 있으면은 내 외모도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예, 말씀 지난번에 또 전한 부분이 되고, 자, 이어서 에, 세 번째로 구 절 같이 읽습니다. 구 절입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자, 이건 뭘 의미하냐면 가정이 화목해야 된다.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가족과 화목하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 어떤 가정이 돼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옛말에 보세요. 경천자는 복되고 순천자는 흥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의 주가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가정이 되려면 두 번째로 성경에 올리는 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라는 거죠. 가화만사성. 잠언서 십칠 장 일 절 말씀 잘 아시죠? 자, 잘 아시지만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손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싸우려면 한이 없어요.
근데 진리 문제가 아니라면은 내가 양보하고 사랑하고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 이해하는 가운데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과정이죠. 아, 부모와 자녀, 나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 몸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바라보는 게 달라요. 남성과 여성 서로 다릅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 기준으로서 고치려고 하면 계속 충돌이 생겨요. 서로 참아주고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의 가정만 해도, 이삭의 가정, 아, 리브가는 남편이 이삭이 너무나 쫄장부처럼 죽을까봐, 어? 죽을까봐 아내를 누이라고 어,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 진짜 남편이 이 쫄장부를 어떻게 할까? 여러분, 한국적인 토양으로 볼 때, 문화로 볼 때는 진짜 이 남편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그러나 계속 존중합니다. 예? 자, 그런데 이삭은 어떻습니까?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 후 십구 년 동안 아내, 아이가 없었는데도 리브가를 사랑하고 자녀를 출산할 때까지 기다려준 거예요. 그 당시 남자들은 여러 여자와 결혼할 수 있었어요. 더군다나 리브가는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되도록 아기를 낳지 못했는데 이삭이 다른 여자를 얻어도 어? 할 말이 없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기다려줬어요? 안 기다려줬어요? 기다려줬습니다. 그런 가운데 자녀를 얻은 거예요. 자, 믿어주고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지혜. 그러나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죠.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또한 섬겨야 됩니다. 가정에서 서로 대접만 받으려고 하면 가정은 지옥이 되고 말 거예요. 자, 우리 해같이 빛나리 찬양을 한번 하고 말씀, 다음 말씀 진행해 보십시다. 해같이 빛나리. 자, 오후에 감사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 찬양을 한번 하고 마지막에도 한 곡 더 하고 마칠 거예요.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가사를 미하면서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할렐루야. 네, 끝까지 끝까지 다 부르면 또 시간이 넘어가요. <laughs> 중요한 것은 가정에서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섬기시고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을 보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네 번째는 최선을 다하는 삶이죠. 여기서 스올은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무덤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지혜도 지식도 계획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곳에 가기 전에 살아있을 때 최선을 다하라. 여러분, 찬양할 때마다 최선을 다합시다. 기도할 때마다 최선을 다합시다. 여러분이 조그만 일을 섬기던 큰 일을 진행하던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일을 할 때 건강해요. 원숭이 학자가 실험을 했어요. 원숭이를 가두어 놓고 먹을 것만 주며 재주만 부리게 했어요. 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 원숭이는 고혈압과 당뇨병, 관절염 같은 질병에 걸리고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이 나무 저 나무로 다니면서 일하는 원숭이들에 비해서 그 수명이 짧더라는 거죠. 여러분이 저는 성도님들 중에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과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근거해서 세계적인 인물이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큰 소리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보니까 아, 여러분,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쭉 말씀 다 한번 같이 합시다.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왕 앞에 설 것이요 그랬어요. 왕 앞에 설 것이요. 자, 이런 세계적인 인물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해요. 여러분, 베토벤의 예를 들어봅니다. 천재적인 음악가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의 음악적인 업적은 엄청난 노력을 통해서 얻어낸 거예요. 독일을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은 이 서독의 본이라는 도시에 베토벤이 살던 집인데요.
집의 거실 한가운데 베토벤이 사용하던 낡은 피아노가 있는데요. 그 피아노 건반은 거의 전부가 움푹 패여 있는 거예요. 예? 자, 베토벤이 얼마나 열심히 피아노 연습을 하고 밤낮으로 건반을 두드렸으면 피아노 건반이 다 움푹 패였냐 말이죠. 예? 자, 베토벤은 좋은 환경에서 오직 제 할 일만 열심히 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어요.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의 술값을 마련하기 위해서 열한 살 어린 나이에 돈벌이에 나서야 했고, 어머니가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난 열일곱 살부터는 동생들의 뒷바라지까지 맡아야만 했어요. 어려움은 계속됐습니다. 음악적인 자질을 인정받아서 하이든의 지도를 받게 된 스물세 살의 한창 때는 귀병이 생겼어요. 그래서 음악가의 절대적인 요소인 귀까지 먹었어요. 귀 먹음으로 그렇게 됐어요. 자, 이런 엄청난 불행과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기쁨을 찾은 위대한 인간 승리인데요. 그 음악의 대부분은 마지막 부분에 가서 기막힌 환희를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토벤도, 그래서 여러분 베토벤 예화를 들고 보니까 제 별명이 요새 베토벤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노회 목사님들이 목사님 별명이 뭔지 아세요? 그래. 뭐냐고 했더니 베토벤이요. 그래. <laughs> 머리 스타일이 조금 요렇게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이 열심 있게 최선을 다하는 거 역시 저도 본받아 잘 하려고 그럽니다. 예? 자, 여러분 바울도 그래요. 바울도 골로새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역사를 다 같이 합시다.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먼저 자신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갔습니다. 승리자이신 성령님의 인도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그도 승리하게 된 겁니다. 또 하나의 비결이 뭐예요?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우리가 해피하우스를 마치고서 주님 안에 가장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영혼 구원이 열심으로 지속적으로 진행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의 모든 분야에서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가정주부라도 가정 살림을 가장 잘하는 혜성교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힘을 다하여라는 말은 애쓰라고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치 경주자가 다름질하는 것 같이 애를 썼다는 거예요. 수고하노라는 말은 피곤해지기까지 노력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피곤해지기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을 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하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러분 땀을 흘릴수록 행복하도록 만드셨어요. 이상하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상, 과거의 그 유교 영향인지 몰라도 성공관이 이상해요. 예? 그래서 할 일 안 해도, 예? 뭐 적당히 놀, 놀아도 잘 먹고 잘 살면 성공인 줄 아는데 그러면 행복하지 않은 거죠. 예? 절대로 어, 그런 분에게 행복이 주어질 수 있는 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 예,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뒤에 부분을 보시면은, 자, 오 번 인내하며 뭐를 기다리세요? 때를 기다리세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열매를 맺습니다. 이처럼 성공과, 에? 여러분 또 모든 일의 응답의 시기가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되 넉넉한 믿음과 마음을 가지고 축복의 때, 응답의 때, 전도의 열매의 때를 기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성공하도록 이미 그 삶을 설계하셨어요. 그 설계를 따라 언젠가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은혜의 때를 주셔서 적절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적절한 방법으로 기회도 얻게 하시는 이 과정에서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엉뚱하게 돌아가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계속 훈련을 더 받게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그릇을 준비하지 못함으로, 기도하지 못함으로 계속 지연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그런 상황이 돼서는 안 될 줄 압니다. 모든 시즌이 수확하는 시즌이 아닙니다. 씨를 뿌리는 시즌이 있고 물을 뿌리는 시즌이 있고 꽃이 피는 시즌이 있어요. 씨와 물을 뿌리는 시즌은 힘듭니다. 그러나 그 테스트 기간을 잘 통과하되 우리 십이 절 말씀대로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누구만 의지하고요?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십이 절 말씀 바로 그거예요. 아무리 날고 기는 재주가 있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앙이 올 때 하나님 막아주셔야 됩니다. 사고를 막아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병에 있으면 치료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찬란한 축복의 때를 기다리며 여러분 주어진 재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달리십시오. 저는 재주가 없어요 라고 하지 마십시오. 누구에게나 나 자신이 어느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자기만의 재주가 있어요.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갈 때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친 것처럼 도저히 골리앗을 예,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 앞에 있어서도 도저히 해결하지 못할 만한 그러한 문제, 상황, 또 저렇게 강팍한 사람이 어떻게 예수 믿지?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신바람 나는 생활을 계속하면 나를 통해 하나님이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해피하우스는 정해진 장소에서 물론 모여서 우리가 모이는 것이 해피하우스 생각하지만은 정해진 장소에는 안 모이지만은 나의 현장에서 계속 복음운동이 일어납니다. 성령 안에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